근데 저게 되게 뭔가 전통가옥 같은 데가 있네. 응.
재개발 예정 지역이야?
<laughs> 아, 네. 땅 사시게였나?
아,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laughs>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언니 지금 표정이 눈이 빛났어.
여기 중국 중국 부동산 시장 너무 안 좋다. 저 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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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아저씨랑 노가리 깐 게 완다그룹 얘기하다가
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아, 완다.
무슨 거였거든. 완다 어떠냐 괜찮니? 라고 하니까 뭐 괜찮은데 근데 그래도 뭐 저 건물 완다가 팔았대. 저 저 두 개 큰 거 있죠?
풀만?
높은 거. 저기 완다라고 써져 있는 거.
완전 완다야?
대박.
어, 저, 저 빨간색 완다 광장이에요.
빨간색이?
어, 저기 백화점이네?
어, 저기 이거야. 몰이야, 몰.
우와.
완다몰.
완다몰.
어,
우와.
그 저기 좀 이따 저기도 한번 가- 마사지를 저쪽 방향으로 갈 거야.
좋아, 좋아.
어. 밥은 이쪽 방향에서 먹을 거고. 아, 내가 알기로는 여기 앞에 있는 게 와인 공장이야.
우와. 어, Luckincoffee 이것도 유명하잖아.
맞아, 이거 유명해요. 그래?
중국에서
네네.
어.
아, 몇 개야?
아, 나도, 나도.
세 개? 네 개? 형은 따?
난 따뜻한 아이스 차 마시려고.
<laughs>
따뜻한 아이스요? <laughs>
아래. 바람 맞아야지 내려가.
네.
아, 웃겨. 모자 어떻게 갖고 왔어?
왜 아이스?
일부러 우리 웃기려고 <laughs> 선배 안 쓰고 들어왔나 봐. 뭐야?
아, 이게 뭐 에코백도 아니고 이게.
괜찮다.
야, 이거 뭐 몇만 장 팔았다 뭐 이런 거 아니야?
이게 뭐야? 무슨 말이야?
아니, 얼마 이상 사면 주나 봐.
아니, 스포츠 타월이야?
그냥 수, 그냥
그냥
그냥 현수막 같은
현수막 같은 거야.
저 인간 인간 인간화환.
거 같아.
인간화환.
뭐야 저거? 추, 추우신 분 목, 목도리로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가방에다가 묶어. 가방에다가 끈으로 묶어.
어, 가방 너 어딨어?
아, 언니 여기.
루이비통에 다 잘 어울릴 거야.
방금 들어 묶어.
야!
루이비통이랑 잘 어울린다.
뭔가 있어 보인다.
음, 스카프 같이 약간 누나 약간
어, 좀 있어. 느낌 있어.
아, 중국 명품 같아.
어 약간 중국 약, 약간 그럴 것 같아 누나. 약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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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좋아, 좋아. 아, 진짜.
자, 식사하러 가시죠 여러분. 이게 뭐야 할 때 카우롱민이야.
그게 뭐야?
떡볶이야 뭐가 해, 뭐야 할 때 떡볶이야.
저 두부야?
저거야 이게 저, 두부 피야 저것도.
저 두부야?
근데 저게 쫄깃쫄깃해.
아,
그다음에 계란을
어,
맛있겠다.
같이 넣어주는 거야.
우와.
근데 내가 저건 언제 먹냐면 이게 길거리 음식 중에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예요. 전병 잼뱅이랑 비슷한 느낌의 이건데 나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해.
저게 두, 저게 두부야?
매콤해.
두부, 두부피.
두부 탄
물어봐봐, 뭐냐고.
这这个烤肉面这个是什么什么呀？
嗯，那个面粉做的，
对，是豆豆豆豆皮吧还是什么？
嗯，面粉，高筋面粉。
아, 면이에요, 면. 그냥.
음.
시켜줄게요. 먹어보세요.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유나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볶음밥 같아.
저만 해도
아하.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계란, 계란이랑 소시지랑.
음, 대륙의 맛.
어, 야, 내 손 조심해라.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아, 괜찮아, 생각보다. 나 뜨거운 거 잘 못 먹는데.
괜찮아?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내가 이거 생긴 게 조금 달라서 먹어봐야 돼.
음.
야야.
예.
또야.
우와.
어. 谢谢.
谢谢.
자, 드세요 여러분.
자, 드세요, 드세요.
우와.
좋다.
나 한번 찍을래.
취두부.
취두부가 근데 왜 이렇게
약간 냄새가 나네, 갑자기.
어, 냄새가 난다. 어, 난다, 난다. 또. 아, 到了到了.
어, 오케이, 오케이.
完了.
오케이, 오케이.
谢谢.
어우, 냄새가 엄청나다.
어때? 아! <laughs> 그거는 아니야, 안 튀긴 걸 것 같아, 그치?
향이 있네.
아, 그러네. 아, 근데 그렇게 막 못 먹을 맛은 아닌데 언니 먹어봐요, 미자 언니.
응, 응.
응. 미자 언니 먹어봐요.
은근히 그 매운 향이랑 밑에 고수 향이 나네, 그치?
여기 향신료 향이 확 올라오죠.
응, 그치? 그래서 무쳐서 별로 맛이 세진 않아.
맞아요. 저 대만 갔을 때 처음에 홍콩 먹어봤는데 그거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그거는 진짜 나는 취두부 튀김 먹어봤어.
튀김, 저 튀김 아니에요?
그, 그 튀김인데 속에 되게 부드럽게 튀겼어.
약간 다 다르구나.
어.
저 뭐야, 팬더들.
우와.
어, 눈 언제 왔어? 어, 그래, 판다.
저 뭐야?
아, 오세요, 여러분. 어. 다 오셨죠?
아니, 저기 오고 있어.
<laughs> 고급스러워? 중국스러워? 나 중국에 왔어요.
생화는 아니, 생화는 생화 아니겠지?
생화야? 생화 같아. 생화 같아.
에이, 설마.
아, 아니네.
여기 거주자가 아니고
어.
계단이 너무 많네.
우리로 치면 약간 안국동 같은 느낌일 것 같아.
음, 음, 음.
그지? 안국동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지?
기운 한번 받아가야지.
기운 받아가시죠.
역시.
으쌰!
아하.
용미.
아, 이게 용꼬리구나.
아, 好了吗？谢谢。 어, 谢谢. 어, 오케이, 오케이.
건설 없어.
그냥 좌식.
아, 좌식인데, 아, 좌식이 말고 내가 말한 게 내가 옛날이면 이 시내 이렇게 이렇게 통이 하나가 있어.
좌식의 문제가 아니고.
야, 그러면 앞에서 계속 흘러 내려오는 거야?
어, 어, 앞에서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 거야.
아이씨, 미쳤나.
진짜 그래요. 옛날 거는 옛날 이거 일자로 다, 다 칸막이
칸막이는 쳐져 있어?
음.
앞에는 있는데 이게 여기 내 문은 없어. 근데 이게 낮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가 보여.
아니 근데 그러면 진짜 비위가 되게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강해지겠다.
비강해지죠 거의.
그래서 얘들이 안 씻나 봐.
뭐 지금 문화니까 뭐 우리가 저 다를 뿐이지.
어. 그러니까 근데 이때가 제일 쇼킹이었지. 그러니까 백화점 갔는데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래도 그래?
모레도 그랬어요. 저 때는 이천칠 년 막 이렇게 육 년, 칠 년, 팔 년 이때.
오, 오,
화장실이 예비군 훈련장 화장실, 예비군 훈련장 화장실이고 오랜만에
어, 딱 예비군 훈련장이야.
어떤 느낌이야?
구십 년대 유원지 느낌.
그 그냥 있잖아요. 벽 같은 거 하나만 있고 남자애들 그냥 거기서
쫙 그냥 다
아, 아, 아.
어, 예, 그러니까 가림막이 하나하나가 아니고 벽 뭔지 아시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벽에 싸는 거거든요.
신기하다.
어,
근데 이 벽이,
오픈 마인드야?
어, open mind, open mind.
벽이 다 오픈되어 있는 거야.
아, 유격장 가면 그렇게 돼 있거든요.
재밌네.
유격장 가 있으면은
재밌네.
옛날 추억.
<laughs> 이거 하나에 삼천 원씩인 거잖아.
어.
개 비싸네.
어디다 걸까? 여기다 걸까?
아, 너무 예쁘네 꽃이.
꽃집에 걸까?
아, 아 이거 라일락이네.
좋은 기운이니까 여러분.
예쁘다. 응.
기운.
진짜 한국인 한 명도 없어, 그치? 진짜?
이렇게 하죠.
여기 타워가 이렇게 있는데 타워는 안 올라가고 그냥 여기서 전경을 보기로 했습니다. 한 명에 십 원, 이천 원.
잘 맞춘다.
왜 저거 맞추면 좋은 거야?
뭐 그냥 뭐 좋은 기운 받는 거죠 다.
야, 여기 개그
여기가 뭐 용꼬리, 용 얼굴이야, 용 얼굴.
다 왔어? 둘, 넷, 여섯.
희승이랑 영수 어디 갔어?
저기 숨어 있어. <laughs>
잘 봐야 돼. 약간 원리를 찾아가세요. 약간 원리를 찾아가.
잘 따라와.
옆에 있어, 언니 오른쪽에 있어.
알고 있어.
애도 아니고.
혼자 노는데 잘 따라와.
거기서만 사면 좋아요.
음.
너 웨이하이도 같이 가자. 희승아.
희승이 아주 귀여운.
웨이하이.
아니 언니 지금부터 제주 가면 안 돼.
<laughs> 잡았다 이놈.
참다 이거.
자, 여기 앞에 보실게요.
저 내 경쟁자다.
어디 어디? 아, 아. <laughs> 강한데?
강력, 강력한 라이벌.
어, 너도 머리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괜찮아. 난 머리도 안 감았어. <laughs>
네? <laughs> 어제도 안 감았잖아.
자, 한번 일단 찍을게요. 자, 좀 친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날씨 아주 좋고요. 자,
이거 말고 이거 해도 된다.
자, K. K, 어, 그래, 우리 K.
꼬치 들고 가는 저 언니는 무슨 장사하지 마 이렇게.
아, 됐어.
해운대네. 해안가 따라서.
그러니까.
오케이.
예쁘다, 예쁘다.
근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지.
여기 음식은 괜찮아. 근데 아마 우리 저녁에 먹는 게 비쌀 거야.
베이징 덕?
어, 베이징.
베이징 덕. 근데 그거 한 마리에, 베이징 덕 한 마리에
아, 베이징서 원래 비싼 음식이야.
여기 우리가 가는 데가 제일 비싼 데 가는 거야.
삼만 원 아니야? 아, 진치덕 나 가봤는데?
첸치더라는 첸치더가 제일 비쌀 거야 아마.
근데, 그래? 근데 나 한 마리에 그거 한 이만 원?
음.
삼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한 사만 원 할걸?
아니야? 그래?
삼, 사만 원 할 거야.
그래도 싼 거 아니야? 한국에 비해서?
그게 한 마리라서 그게 오리가 별로 살이 없어. 그래갖고 두 마리 시키고 음식을 더 시켜야 돼.
원래 살이 없어. 더 해야 될 거야. 우리 음식을 많이 시켜야 돼. 그래.
응, 그거 그것만은 말 못 먹어서.
그래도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보다 이게 질려. 이게 기름
어, 맞아. 기름 덩어리여서.
그러니까 맛, 맛만, 맛만 보고 또 딴 데 가서 또 먹으면 되지.
덩어리여가지고. 어, 그렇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야시장 어차피 또 가서 먹을 거.
아니, 거기에 그 말했잖아. 그 오리 그 내장 그 마라에 끓인 거 이런 거. <laughs> 맛있다고.
진짜 독특하시네.
진짜 맛있다고.
잔인하네. <laughs>
언니 원숭이네 이런 거 먹어봤죠?
원숭이 안 먹었지. 무섭지.
원숭이네 지금도 먹나? 중국에서?
아, 근데 이거 살아있는 거 먹은 거잖아.
먹는다고 하더라고.
나쁘지, 그거는.
샤브샤브로 먹는 거야.
그래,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그냥 그 깨가지고 먹는 거라며.
샤브샤브.
응.
어, 깨서 샤브샤브처럼 먹는 거.
아, 근데 그런 음식은 이제,
으, 불쌍해.
신선하게.
이제 점점 없어지겠지, 중국도.
어.
중국도?
그치, 없어지겠지. 우리나라도 이제 개고기 잘 안 먹는 것처럼 얘네도 그런 느낌으로 없어지겠지.
음.
다들 이것만 지켜보는 게 너무 웃긴다.
<laughs> 약간 그 깨, 깨 꿀떡 느낌이야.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뭐야 이거는? 한 입씩 먹어봐.
이거 저 전병.
어.
내가 그 맨날 맛있다고 한 거 있잖아. 나 멜론 먹고 싶어. 이따가 멜론 먹어야지.
멜론에, 어,
밥 먹고.
우리 몇 끼째지 지금? 비주얼이 좋아.
어, 브리또, 맞아, 브리또 같은 거야.
브리또. 이거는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약밤이 아까 전에 이십이 원이었나? 어, 여기 가야겠다.
보시죠, 일단. 와인 쇼핑 한번 먼저 보시고.
그냥 음식도 그냥 갖고 와서 먹는다며. 외부 음식도.
어, 그냥 음식점 가서 다른 음식점 거 그냥 먹어도 된대. 그래서 외부 포장해서.
비싼 거 먹을 필요 없잖아. 백 원짜리도 있네.
발 마사지 안 되는데?
발 마사지?
난 등 마사지 받을 거야.
정 마사지, 전신 마사지 아이가.
난 등으로 받을 거야. 나 어깨가 빠질 것 같아, 요즘에.
부위는 정할 수 있는 거지. 거기 가서.
가서 어차피 뭐.
그래, 맞지? 내가 어떤 거 할래? 물어.
아.